안녕하세요, 구기입니다. 냠냠. 오늘은 히레 돈카츠 톤분이라는 오사카 현지인 맛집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가 어떤 곳이냐면 카와치 코사카역에서 3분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영업시간은 금, 토, 일만 해요. 휴일은 월, 화, 수, 목. 운이 좋았습니다. 오늘 금요일이라서. 그래서 여기 히레까치를 제가 좋아해가지고 히레까치가 어떤 맛인지 한번 안 갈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번 히레까치를 먹으러 왔습니다. 여긴 되게 싸고 그 다음에 현지인들이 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름을 적어야 돼요. 그리고 기다리는 동안 메뉴 로스카츠도 있고 카키후라이, 요즘 카키 굴이 철이죠. 그 다음에 스페셜 메뉴, 스페셜 정식도 있고, 그 다음 제가 먹을 히레까치입니다. 890엔. 그 다음에 크림 고로케 정식도 있고, 이제 이 벤또 같이 있는 것도 있고, 함버거 정식도 있고요. 함버거랑 돈카츠 세트도 있습니다. 네, 새우도 있네요. 여기 메뉴 말고도 안에도 메뉴 무슨 콤보 세트도 있어요. 이제 들어왔습니다. 들어왔는데 메뉴를 보고 있습니다. 메뉴 여러 개 있는 사이에 받았습니다. 히레까치가 나왔습니다. 890엔 히레까치 정식이 나왔습니다. 밥과 미소지루도 받았고요. 아주 정갈하게 맛있어 보입니다. 그럼 이타다키마스. 잘 먹겠습니다. 먼저 히레까치 한 입. 아그작 아그작 맛있습니다. 소스가 많이 없습니다. 소스가 많이 없는데도 고기 맛으로 먹을 수 있었어요. 그리고 또 한 입 먹습니다. 이번엔 스파게티 면도 주는데요. 면도 먹습니다. 그렇게 양념이 많이 돼 있는 가게는 아니에요. 테이블 앞에 소스 같은 게 있는데 양념이 조금 싱거우시다 싶으면 뿌려 드시면 됩니다. 소스를 뿌립니다. 간장이에요. 간장? 약간 돈가스 간장 살짝 뿌려서 먹습니다.
히레카츠가 제가 좋아하는 로스카츠보다 좋아하는 이유가 더 부드러워요. 머스카도 겨자 소스도 있어서 겨자 소스도 발라 먹습니다. 냠냠 쩝쩝 냠냠 쩝쩝 샐러드도 냠냠 쩝쩝. 다시 소스를 뿌려서 냠냠 쩝쩝 냠냠 쩝쩝 냠냠 쩝쩝 샐러드까지 싹싹 쩝쩝 냠냠 쩝쩝 먹습니다. 밥도 냠냠 쩝쩝 단무지도 냠냠 쩝쩝. 주변에는 진짜 현지인들밖에 없었습니다. 저 혼자 외국인이었는데요. 물론 메뉴도 일본어 메뉴판만 있던 것 같아요. 따로 뭐 영어나 그런 메뉴판은 본 기억이 없습니다. 다 먹고 미소지루로 마무리를 합니다. 숨고르기. 다 먹고 숨고르기를 하고 물을 벌컥벌컥 마시고 고치소사마 데시다.
네, 지금 다 먹었는데 <clears throat> 굉장히 잘 먹었습니다. 주인 아저씨가 계속 웃는 얼굴로 손님을 맞이하고 친절한 주인 아저씨였습니다. 890엔에 히레카츠를 맛있게 먹을 수 있었던 집입니다. 아이고, 그죠? 근데 금요일밖에 장사를 안 해요. 금, 토, 일밖에 장사를 안 해요. 안녕히 계세요. 그럼 다음 냠냠에서 냠냠.